목소리가 피곤해 보이네요. 아, 살짝 피곤하긴 합니다. 아, 밤낮 바꾸기 도전 중이라서 빨리 바뀌어야 될 텐데, 그래서 오늘은 컨텐츠 먼저 하고 그 후 노가리를 깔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어쩌다 밤낮이 바뀐 거예요. 원래 그래요. 약간 스트리머들이 밤낮이 자주 바뀌어요. 재원이 주무시고 제가 대신 방송해드릴게요. 진짜? 오케이. 디스코드 들어와.
김재원 유튜브.
아닙니다.
<laughs> 나 여기서 누워있을 테니까 디스코드 영상통화 틀어놓을 테니까 하고 있어. 대리방송 좀 해주세요. 나 좀 쉬게. 그렇게 원하신다면은. 진짜요? 아, 진짜 지금 가짜겠어요? 오케이, 가자 얘들아. 천년 지나 마침내 선택받은 빛과 어둠의 영혼을 가진 바로 그 소년 재롱이. 난, 나는 잘 준비. 저 노재미로 연봉 바로 꺼요. 여러분들 욕하시면 안 돼요. 예, 지금 신입 스트리머라서 살짝 마음이 아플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욕하시면 안 됩니다. 어, 날먹 방송이라뇨 여러분들. 이거 무한도전에서 했던 거야. 어, 날먹 아니야. 자,
어허 어디 재원님이 몸이 아프신데 날먹이라니.
그러니까 날먹이라니.
무엄하도다.
내가 피곤하다는데, 이렇게 피곤한데도 방송을 켰는데 자꾸 뭐라 하시면 저희 같은 소상인 시민들은 어떻게 사냐 이 말입니다. 예. <laughs> 뭐 오비에스도 있어 이 사람? 오비에스 왜 있어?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안 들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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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세요?
네, 들립니다. 잘 들립니다.
보이시나요?
아, 오버워치인가요?
예.
훈련장 가서 뭐 일 분 정도 에임 실력 좀 보여주십시오. 전 자고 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도 보여드릴게요.
언제나처럼 치명적인 한 발.
요 정도? 일 대일을 해봅시다.
한번 봐보자. 지면 바로 끕니다.
솔직히 제가 알겠습니다.
지시면 안 돼요.
제가 다 바를게요, 그냥.
네, 지면 바로 끌 거예요.
아, 오늘 감도가 이상한데? 아, 감도가 이상한데, 많이? 감도가!
네, 다음 비제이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비제이분 언제든지 대리방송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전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캠 보이시죠 지금 그.
어, 뭐야, 게르나, 아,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오 씨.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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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 그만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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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어, 어, 강아지 귀엽다. 혹시 강아지만 <laughs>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 그럴까요?
<laughs> 농담입니다.
어, 그만 그만해 그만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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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laughs> 아, 좋구만. 이름이 뭐니?
아, 축복이입니다. 이름이 열 살 넘었어요 지금.
축복이. 아이고, 축복, 축복이 이쁘네.
이러면 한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앓고 있습니다 보통 얘가.
혹시 암컷이에요? 수컷이에요?
수컷이에요 수컷.
아, 그러면은 우리 축복님 수고하셨, 아, 축복님이 아니라 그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짤, 아, 잠깐, 잠깐, 예, 내 헤드셋, 예, 내 헤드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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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잠깐만.
<laughs> 슈퍼가 그럼 즐거웠다. 아, 오늘 대리방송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웠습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안녕.
화이팅!
아, 뭐야 방금, 방금 뭐야 방금 뭐야 <laughs> 방금 뭐야.
자, 화이팅!
에?
앞으로도.
아니 개꿀이네 이게. 이 방법을 생각 못했어. 대리방송과 장방을 합쳐버리면은 이만큼 꿀인 게 없는데 이걸 몰랐네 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네, 들립니다.
오늘은 잼민이들이 환장을 했던 그 로블록스 초고퀄 프론트라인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할 것이 있죠? 바로 현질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럴 줄 알고 로벅스를 좀 질렀거든요. 백 로벅스를 질러줍니다. 그 다음에 총을 꾸며줍니다.
오.
자, 엠피파이브가 있죠? 스톡에서 buffer tube stock 하나 사주고요. handguard도 좀 flashlight 있는 거면 또 밝아지겠죠? 뭐 이상하게 생긴 총구 부착물도 장착해줍니다. 그러면 준비가 모두가 다 완료가 된 거죠?
백 로벅스면 현금으로.
바로 스폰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들 있죠?
<laughs> 별로 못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자, 다시 한번 가줍니다. 저쪽에서 적들이 죽어가는 거죠. 아군들이.
되게 말은 전문가인데 실력은 그...
왜 이렇게 안 죽, 왜 이렇게 안 죽냐, 적들이.
아니 왜 게임 공략 방송인인 것처럼 행동하세요?
애들이 모두 다 저격이랑 엠포를 쓰니까 이 에스엠지인 엠피파이브로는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른 것을 해볼 생각입니다. 바로 이 쓸데없는 엠피파이브는 버리고 loadout에서 엠포를 사줍니다. 그리고 도트도 이미 달려있군요. 바로 스폰을 해줍니다.
과연?
One kill,
오,
double kill,
오, 뭐 달, 오, 저기가 너무 말이 비어요.
triple kill,
오디오가 비어요.
quadra kill. 아, 오디오가 비었군요. 그러면 좀 더 오디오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적들이 있네요. 뭐하니? Pentakill, hexakill. 까비요.
버추얼 캐릭터는 왜 가지고 계신 거예요 도대체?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심심해서.
아 맞아, 제 바탕화면 마우스도 만들어주시지 않았나요?
맞아요.
아 맞아, 그분입니다. 여러분들 갖고 싶은 분은 이분한테 연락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가볼까요?
아, <laughs> 아 머시쿤키님 구독권 받았어요. 이거 리액션 해달라는 것 같은데?
아이고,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 리액션으로 고개 흔드는 리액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좋아.
<laughs> 여러분 이거 좋네. 이거 이거 편하게 누워서 <laughs> 방송이 진행이 되니까.
어시스트, double kill,
심지어 컨텐츠도 많아. 지금까지 게임 방송, 버튜버 방송, 강아지 방송까지 다 나왔어.
triple kill,
신세계지 이게.
quadra kill. 권총으로 안 되나 봅니다.
아, 이만 원 후원 받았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리액션으로 뭘 해주지는 못하겠는데 근접으로 한 트리플 킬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들이 총을 잘 쏘네요. 자, 계속 칼을 들고 달려가는 있는 모습이고요. 저쪽에 적 헬스 바가 보이죠? 미리 접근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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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무빙을 잘 치네요. 하지만 어림이 없죠. 일단 일 킬 했습니다. 여기도 적이 보이네요. Moving, moving, moving. 까비요. 하지만 승리를 해버렸네요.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일단, 일단 리액션은 이만 원 리액션은 제가 못한 관계로 어,
아이고. <laughs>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다음 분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끝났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만 원은 대신 맛있게 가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다음은 먹방 비제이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먹방 유튜버가.
지금 케이티엑스 타고 가는데 배터리가 구 퍼센트라서 대리 방송으로 못 보여주는 게 아쉽네요.
야, 여행 방송도 나올 뻔했네.
유유.
아이고, 뽀로로님 반갑습니다. 일단은 전 자고 있을 테니까.
어, 됐다. 혹시 들리세요?
네.
화면 보이세요, 혹시?
<laughs> 네. 친구분, 친구분 허락은 받고 찍는 건가요, 이거?
화면 보이, <laughs> 화면 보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학교 급식실이라서 살짝 부끄러운데 <laughs> 오늘 먹을 먹방 비빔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으신 것 같은데요?
와, 달달한 맛이 일품인 정말 맛있는 비빔면입니다. 후식으로 오렌지도 있거든요.
어, 죄송하지만 커플인가요?
지금 조금 실례되는 <laughs> 아닙니다.
여기서 사귀면은 백만 유튜버 각입니다.
아니, 삽입은 아니, 절대 아닙니다. 음.
에이, 꼭 이러다 사귀던데, 사귀던데, 사귀던데.
<laughs> 야, 미친놈아.
자, 뻑기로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사 년지기 친구입니다.
<laughs> 아, 좋아요. 자숙 좋습니다. 아이고, 좋아요.
<laughs> 자, 오렌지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빔면은 저희가 기다리면서 다 먹어가지고 여기는 오렌지가 정말 정말 맛있는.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맛이 어떻습니까? 몸으로 표현해주세요. 정말 달달하고 상콤한. 자, 이번엔 포도주스를 마셔보겠습니다. 자연드림이라는 아주 건강한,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많이 음식을 사드세요. <laughs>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개 열받는 이 에이에스엠알 뭐야.
맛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오늘 저의 급식은 만두도 있었는데 이 친구가 기다리면서 먹었나 봐요. 먹방인데 잘 보셨는지요?
아이고, 재밌게 봤어. 아, 하이보이까지.
지금 하이보이까지.
이야. 지금 나왔던 방송인들 중에서 가장 수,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계시고요.
야,
네, 아유, 감사합니다.
마무리.
그러면은 지금까지
지금까지 최강화제였습니다.
아, 어우, 퇴장까지 좋아요.
안녕. 안녕.
아이고, 잘 봤습니다. 예, 어, 이 컨텐츠 정말 여러분들이 보기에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좋고요. 이런 방송이 흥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laughs> 본인만 편한 방송이라고요? 뭔 소리입니까? 한, 지금 한 시간 동안 개꿀 빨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의 대리방송이었습니다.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 방송의 도네이션은 같이 참여해주신, 대리해주신 대리방송인 분들한테는 돈 대신 칭찬! 요즘 돈으로 해주면 성의가 없죠? 저의 칭찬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안녕!